본교에선 남양주 캠퍼스 사업과 재단 정상화 안건을 두고 다양한 의견 표출 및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그동안의 소통 방식을 정리하고 어떤 부분들이 개선돼야 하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제사십육 대 중앙운영위원회가 이사회 정상화를 위한 비상대책위원회로 전환됐습니다. 피켓 시위, 서명운동, 단체 행동 등을 통해 학생사회의 의견을 학교와 재단 측에 전달했습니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학우들이 많이 있어서 좋았고, 그런 학우들이 많이 있는 만큼 그런 의견이 실질적으로 반영이 되어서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 에스엔에스 상의 관심에 비해서 현장에는 참여나 관심이 적지 않았나 싶어서 아쉽습니다.
이사회 정상화를 위한 움직임을 이어가기 위해선 앞으로도 많은 학우들의 동의와 지지를 이끌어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구일엔 전 서강 비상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학생, 교수, 학교와 재단 측이 한자리에 모여 토론한다는 취지엔 본교 구성원 다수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신들의 주장만 펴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렇게 해서는 해결이 안 되겠다 싶어서 그야말로 교육적인 견지에서 당사자들이 모여서 함께 모든 것을 의논해야겠다는 뜻으로 시작을 한 거죠. 어려운 점은 뭐 나중에 다 밝혀졌다시피 그 당사자들이 모두 다 참여하지 못했고 각기 이런저런 이유를 대고 나오지 못해서 이를 뭐 문서로 대체하거나 했던 것이 너무 아쉬운 점이었고요. 앞으로도 필요하다면 언제라도 학생 측, 그다음에 교수 측, 그다음에 교직원 선생님들 포함해서 재단이나 또는 본부 이렇게 해서 이런 대화의 장이 중요하다는 것, 그다음에 어느 정도 성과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필요하다면 언제라도 늘 이런 자리를 뭐 상설화하다시피 할 그럴 예정입니다.
토론회가 진행된 이후로 논의의 주체가 모두 참여한 것은 아니어서 아쉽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한 토론회 개최가 급하게 결정돼 홍보가 부족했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자리가 마련된다면 논의 당사자의 참여와 충분한 홍보가 필요할 것입니다. 현재 교내 곳곳에선 대자보와 현수막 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서담 등의 커뮤니티에서도 다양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어, 우선 대자보는 그 너무 사람 통행이 많은 곳에 붙어 있어가지고 멈춰서 읽어보기에 좀 어려운 점들도 많고, 또 서로 내용이 반대되는 대자보가 있을 때는 그냥 자세한 정보가 없는 일반 학우 입장에서는 어떤 게 맞는 말인지도 판단하기가 좀 어렵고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글을 써서 게시하는 방식은 누구나 활용 가능하고 정보 공유가 빠르다는 점에서 효과적입니다. 자신의 의견 및 정확한 사실 등을 예의 있게 표현해야 하며 서로 존중하는 태도로 발전적인 논의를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소통의 방식과 실천의 방법은 다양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해선 서강 구성원들의 계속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또한 학교와 재단 측에서도 의견을 수렴하고 현재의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서강대학교가 되길 바랍니다.